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클레르라는 이름의 소녀가 살고 있었다. 클레르는 항상 밤하늘을 바라보며 별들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 좋아했다. 그녀의 할아버지는 별들이 사실은 서로 다른 세계의 문이라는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다. 별빛이 가장 밝은 날 그 문은 열리고 믿음을 가진 사람들과 작은 모험을 나눌 수 있다고 했다. 어느 여름밤 클레르는 할아버지의 이야기에 깊이 사로잡혀 마을 밖 언덕에 올라갔다. 그날따라 하늘은 별빛으로 가득했고 특히 유난히 반짝이는 별 하나가 클레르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클레르는 조심스럽게 그 별을 향해 손을 뻗었다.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 그 별빛이 점점 커지더니 클레르의 손을 잡고는 그녀를 하늘로 이끌었다. 그 작은 별은 스스로를 로미라고 소개했다. 로미는 클레르에게 선물을 주고자 먼 우주를 여행하는 여정을 함께 해달라고 부탁했다. 클레르는 설레는 마음으로 로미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두 친구는 함께 끝없는 은하수를 건너고 수많은 행성을 방문했다. 첫 번째 행성은 음악의 행성이었다. 이곳은 모든 것이 멜로디로 바뀌는 신비로운 곳이었다. 나무의 잎은 바람에 서로 부딪힐 때마다 작은 종소리를 냈고 강물은 흐르며 아름다운 피아노 선율을 자아냈다. 클레르는 이곳에서 음악의 마법에 사로잡혀 다양한 악기를 연주하는 법을 배웠다. 그녀는 집으로 돌아갈 때 가족들에게 이 아름다운 선율을 들려주기로 마음먹었다. 다음으로 그들은 색깔의 도시라는 또 다른 행성을 방문했다. 그곳에서는 모든 물체가 끊임없이 색상이 변하며 각자의 감정과 생각을 드러냈다. 클레르는 그곳에서 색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고 소통하는 법을 배웠다. 그녀는 이곳에서의 경험을 통해 다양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법을 알게 되었다. 마지막으로 클레르와 로미는 꿈의 정원을 방문했다. 이곳에서는 사람들이 꿈꿨던 것들이 현실이 되어 나타났다. 클레르는 어린 시절부터 꾸어왔던 가장 멋진 꿈, 즉 하늘을 나는 꿈을 이곳에서 이루었다. 로미와 함께 정원의 끝없는 하늘을 나는 동안 클레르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느꼈다. 그렇게 꿈의 정원에서의 시간을 보내고 나서 로미는 클레르에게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임을 일깨워 주었다. 클레르는 조금 아쉬웠지만 이번 모험에서 얻은 모든 경험과 교훈이 그녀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았음을 느꼈다. 그녀는 로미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는 다시 프랑스로 돌아왔다. 아침이 밝아오면서 클레르는 자기 침대에서 눈을 떴다. 모두가 긴 꿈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녀의 손에는 로미가 선물로 준 작은 은색 종이 흔들리고 있었다. 클레르는 미소를 지으며 이 놀라운 모험을 소중히 간직하기로 했다. 이후 클레르는 음악과 색의 아름다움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나누며 꿈꾸기를 주저하지 않았다. 그리고 밤이 찾아올 때마다 별들을 바라보며 다시 로미를 만날 날을 기다렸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는 아름답고 용감한 공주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엘로이즈였고 그녀는 언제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마을 주변에는 울창한 숲이 있었고 그곳에는 신기하고 마법 같은 일들이 자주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공주는 숲속에서 슬피 우는 작은 새를 발견했습니다. 작은 새의 날개는 부러져 있었고 뜨거운 눈물이 새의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엘로이즈 공주는 작고 연약한 새를 가엽게 여기고 그를 조심스럽게 집으로 데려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새의 날개를 치유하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새는 다시 날 수 있게 되었고 감사의 표시로 공주에게 황금빛 깃털 하나를 남기고 날아갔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마을은 끔찍한 가뭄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강은 말라붙고 작물들은 시들어 가고 있었습니다. 걱정에 빠진 마을 사람들은 엘로이즈 공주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엘로이즈 공주는 깊은 고민에 빠졌고 마법의 숲으로 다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숲 깊은 곳에서 그녀는 황금빛 깃털을 만지작거리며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황금빛 깃털이 반짝이며 엘로이즈 공주를 마법의 호수로 안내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마법의 호수에는 모든 것을 회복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엘로이즈 공주는 용기와 결단력으로 그 호수의 정수를 한 방울 떠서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그녀가 마을 광장에서 그 물방울을 땅에 떨어뜨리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땅속 깊은 곳에서부터 맑고 차가운 물줄기가 솟아오르기 시작했고 마을의 강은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작물들은 다시 살아났고 사람들은 기쁨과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엘로이즈 공주에게 무한한 감사를 표했고 그날 이후 마을은 이생의 물이 있는 마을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엘로이즈 공주는 여생 동안 계속해서 마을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며 모두의 사랑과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후에도 가끔씩 황금빛 깃털이 하늘을 가로지르며 빛나는 것은 작은 새가 위기의 순간마다 용감했던 공주를 여전히 지켜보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전설 덕분에 엘로이즈와 작은 새의 이야기는 대대로 이어지며 프랑스의 아름다운 동화로 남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고 평화로운 마을에 한 아름다운 정원이 있었습니다. 이 정원은 그 경이로운 풍경과 향기로 유명했으며 특히 어느 한 떨기의 장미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장미는 다른 어떤 꽃보다 더 붉고 그 아름다움으로 인해 매일 아침 많은 곤충과 작은 동물들이 이 장미를 찾아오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 장미는 그날의 방문객 중 하나였던 작은 나비와 특별한 인연을 맺게 됩니다. 나비는 매일 아침 장미를 찾았고 장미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나비는 자기보다 훨씬 더 오랜 세월을 살아온 장미에게 세상 밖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자기 자신도 여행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장미는 나비에게 내가 그렇게 원한다면 너의 여행을 도와주고 싶구나. 하지만 나의 잎을 한번 스쳐 성장을 축복받고 떠나라. 여행 도중 너에게 필요한 용기를 줄 수 있을 거야. 라고 속삭였습니다. 그렇게 나비는 장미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장미의 붉은 잎을 스쳤습니다. 순간 나비의 날개가 더욱 빛나며 무엇인가 특별한 힘이 깃들었습니다. 나비는 고마워하며 여행길에 올랐습니다. 프랑스의 넓은 들판과 산을 넘으며 나비는 많은 것을 목격했습니다. 어느 날 바람에 흔들리는 프랑스 서부의 라벤더 밭에서 향기로운 라벤더와 이야기했고 남부의 해안에서는 파도의 속삭임을 듣기도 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나비는 자신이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배운다는 사실에 기쁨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나비는 오랜 시간의 여행 끝에 파리의 아름다운 도시 풍경을 내려다볼 수 있는 높은 언덕 위에 도착했습니다. 에펠탑이 반짝이는 불빛과 함께 그의 눈앞에 나타났고 나비는 그의 여정이 마냥 화려한 것만은 아니지만 매우 가치 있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장미와의 첫 만남 그리고 그의 축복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감사의 마음을 품고 잠이 들었습니다. 새벽이 되어 아침 햇살이 언덕을 비추자 나비는 자신의 집인 정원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긴 여정 끝에 도착한 그곳에서 나비는 다시 장미를 찾았고 장미는 여전히 매혹적인 향기를 발하며 그의 귀환을 반겼습니다. 나비는 장미에게 그동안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장미의 축복이 얼마나 큰 용기를 주었는지를 고백했습니다. 장미는 그런 나비를 사랑스럽게 맞이하며 말했다. 너의 용기와 결단이 아니었다면 그 여정을 완성하지 못했을 거야. 너는 네 자신을 믿고 세상을 널리 탐험했구나. 그리고 그 이후로도 나비는 정원에서 장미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때로는 새로운 여행을 계획하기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둘은 서로의 가치를 인정하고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프랑스의 그 작은 정원은 그렇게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꿈과 용기의 상징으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깊은 숲속에 평화로운 작은 마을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을 라발레타라고 불리웠으며 주민들은 자연과 함께 조화롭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무엇보다도 아름다운 호수로 유명했는데 그 호수는 햇빛이 반사되어 마치 보석처럼 빛나 루미에르 호수라 불렸습니다. 라발레타의 주민들은 매일 아침 호수에 나가 물고기를 잡고 주변의 농장에서 자란 신선한 채소와 과일들을 수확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마을 중심에는 오래된 성벽이 있었는데 그곳에는 노사라고 불리는 지혜로운 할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노사는 마을 사람들에게 필요한 조언을 주거나 약초로 병을 치료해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마을에도 어두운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매년 봄 호수에서는 마법의 물결이 몰려왔고 마을 사람들은 그 물결로부터 자신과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특별한 의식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이 의식은 수호의 춤이라고 불리며 마을의 젊은이들이 호숫가에서 춤을 추어 물결의 위협을 잠재우는 것입니다. 이 춤은 단순한 춤이 아니었습니다. 춤에는 옛 조상들이 남긴 숨겨진 주문이 깃들어 있었고 마을의 젊은이들은 오랜 시간 동안 이 춤을 연습해야 했습니다. 봄이 다가오면서 마을은 점점 긴장감에 휩싸이곤 했는데 이는 바로 마법의 물결이 스쳐가며 잠자는 사람들을 깨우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약 춤이 올바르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깨어난 자들이 길을 잃고 돌아오지 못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마을에 큰 변화가 닥쳤습니다. 마을에서 가장 춤을 잘 추던 소녀 엘로디가 발목을 다치고 만 것입니다.
그녀는 수호의 춤을 선도하는 역할을 맡고 있었기에 마을 사람들은 크게 걱정했습니다. 이때 엘로디의 동생인 마르코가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마르코는 춤에 서투르고 무대에 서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노사는 마르코를 불러 말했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진정한 수호의 춤이다. 내가 춤을 추면서 마을을 지킬 수 있도록 내게 와서 허브차를 마시며 내 조언을 들어보아라. 마르코는 노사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매일 저녁 노사를 찾아가 춤의 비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춤을 추는 동안 그는 모닥불 앞에서 눈을 감고 선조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점차 영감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봄이 오고 춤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마을 중앙에 모인 사람들은 마르코의 첫걸음에 주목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시간이 지나며 점점 리듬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선조들의 주문을 따라가며 마르코는 마치 엘로디가 그랬던 것처럼 호수의 파도와 함께 몸을 움직였습니다. 마법의 물결은 격렬하게 몰아쳤지만 점차 잔잔해져갔고 드디어 마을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엘로디는 그녀의 동생이 보여준 용기와 의지를 보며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마르코는 무대의 두려움을 극복하며 마을을 지켰고 이후로 그는 매년 봄이 되면 자신감 있게 수호의 춤을 이끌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마을 사람들은 서로 협력하고 믿는 것이야말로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는 힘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하여 라발레타 마을은 이후로도 평화로운 나날을 보낼 수 있었으며 마법의 물결이 올 때마다 그 춤을 통해 모든 이가 하나가 되었고 누군가의 두려움도 함께 덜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는 이 마을에서 대대로 전해지는 교훈으로 남아있습니다.